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올릭스 주가 흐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올릭스 지금 현재 이제 오전 이제 열 시 뭐 십 분, 뭐 삼십이 초, 사십이 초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주가는 뭐 크게 특이사항이 없어요. 지금 뭐 이제 보합권 전후에서 이제 왔다 갔다 이제 움직이고 있고, 일단은 이제 이번 주가 벌써 목요일이에요. 그쵸? 삼월 이십일 목요일인데, 이번 주는 이제 거래량을 제가 이전에 이제 오늘 이번 주 월요일 날 얘기했다시피 최저로 찍힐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항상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고 안 하고는 결과적으로 거래량에 달려 있어요. 거래량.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위에서 매도세가 나오는 거를 이 매수세가 다 잡아먹고 올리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거래사, 거래량이 아무래도 전일보다 많이 들어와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이제 뭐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월봉상으로도 그런데, 일단 이제 주봉 같은 경우는 제가 월요일날 얘기했다시피 거래량이 이제 거의 최저로 찍힐 것 같아. 목요일이 현재 이 정도거든요. 그러면 내일까지라고 해봐야 뭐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찰나나? 그쵸? 그러면 어쨌든 간에 거래량이 확 줄었어요. 그러니까 전주보다 거래량이 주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는 하락이 되죠. 그쵸? 마찬가지죠. 여기 같은 경우도 전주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증가가 되지 못하니까 어쨌든 이 구간은 뚫지 못하고 하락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거래량이 증가가 되니까 상승, 거래량이 증가가 되니까 상승, 이게 이제 거래량의 법칙이에요. 그러면 이번 주에 거래량이 최저로 찍힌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다음 주에는 이번 주보다는 거래량이 만약에 많이 동반이 된다. 그럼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진 게 또 다음 주는 어떻게 이렇게 상, 상승, 양봉으로 이제 마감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버라이어티한 이제 급등, 버라이어티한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이번 주에 거래량이 최저로 지키고 다음 주에 약간 반등을 모색한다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아니 내일 뭐 전환 청구가 이제 전환 사채가 뭐 청구가 되려나 말하나 이제 이러한 질문들이 이제 한 번씩 올라오고 있는데, 전환 청구가 내일 청구가 되는 건 없어요. 그쵸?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일은 전환 청구가 되는 게 아니라 뭐야? 상장이 되는 거죠. 상장이 여기. 그쵸? 삼월 이십오일 날 상장이면은 이거를 이제 디 마이너스 이 이틀 전에 공매도를 때릴 수 있다. 그래갖고 제가 이제 뭐 삼월 이십일일, 그쵸? 영업일 기준이니까. 그래갖고 이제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오일자 기준으로 이제 영업일 기준이니까 뭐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십오일에서 일, 이, 이십일일. 그래갖고 이제 이십일일을 대부분 많이들 이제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삼월 이십일일 날 얘네들이 파는지 안 파는지는 공시가 안 나와요. 전환 청구하는 게 공시가 나오는 거지, 얘네가 팔았다 안 팔았다는 공시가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어떠한 뭐 공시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공시 나오는 건 없어요. 그죠? 대신에 얘네들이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뭐 팔 수가 있다. 삼월 이십사일, 그리고 이제 삼월 이십오일.
공시가 나오는 날짜는 삼월 이십사일이에요. 삼월 이십사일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얘네 삼월 이제 이십이일부터 전환 청구 가능한 거, 이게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뭐 공휴일에는 주말에는 이제 뭐 증시가 안 열리니까 청구는 얘네 할 거라면 삼월 이십사일날 청구하겠죠. 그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어차피 삼월 이십오일날 상장되는 거는 이미 정해진 거고, 얘네들이 이십일일부터 팔지 이십사일부터 팔지 이십오일부터 팔지 그거는 뭐 주가 눌리는 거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날짜는 삼월 이십사일이에요. 그쵸? 얘네가 이 주가가 빠진 상태에서 바로 청구를 하느냐, 아니면 청구 가능 기간이 돼도 청구를 안 하고 기다렸다가 나중에 주가가 뛰었을 때 청구를 하느냐. 중요한 거는 우리는 이제 월요일날 청구 여부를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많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내일 만약에 올릭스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올릭스가 만에 하나 주가가 급등이 나와. 주가가 급등이 나와. 그쵸? 그러면 지금 얘 주가가 뭐 한 사만 삼천팔백 원 정도에서 끝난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쵸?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한 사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끝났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쵸? 그러면 얘가 주가가 급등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뭐 한 오만 오천 원. 아이고. 자, 사만 삼천오백 원. 아니, 오만 오천 원까지 급등을 해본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이십육 퍼센트 파동이거든요. 그쵸? 그래갖고 얘가 만약에 이 오만 오천 원, 이 육만 사천 원까지 안 가고 만약에 이제 한 오만 오천 원 전후까지 내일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장대 한 번 나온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급등할 거를 생각을 하지 마요. 혹은 상한가를 갈 거를 기대하지 마. 만약에 오만 오천 원 전후가 내일 당장 파동이 나와. 그러면 이걸 일단 매도를 해야 돼. 그쵸? 왜? 얘네 사채 애들, 아까 얘 말씀드렸던 대로 삼월 이십오일날 상장되는 애들 삼월 이십일일부터 팔 수 있다고 했죠. 그럼 얘들은 뭐야? 올려놓고 팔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상한가를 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주가가 급등하면서부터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질 가능성이 있고, 그죠? 그리고 월요일날 주가가 또 한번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혹시라도 오만 오천 원 전후로 간다. 그러면 일단 매도를 때리고, 내일 오만 오천 원 전후로 안 가. 그쵸? 심지어 뭐 오만 원에서 깔짝깔짝 놀아. 혹은 내일 주가가 하락을 해. 혹은 내일 주가가 횡보를 해. 그러면 우리는 남은 절반 그냥 그대로 보유를 해놓고 절반 매도했던 거 재매수를 준비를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한 재매수 라인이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한 여기 라인 정도를 일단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이제 사만 원 전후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이 잠깐 이탈될 수도 있어요. 이탈되는 거 겁내지 마요. 왜 그러냐면 원래가 주가가 이제 사실상 얘가 이 구간에서 단기 지지 라인이 잡혀서 그러는데 원래 이제 종목들이 주가를 급등할 때 상승의 시작폭, 상승의 고점 부분 어디까지? 반등선 전후까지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반등선을 우리는 다른 말로 중심선이라고 불립니다. 그쵸? 그게 여기 까만 색깔 표시되어 있는 구간이에요. 그쵸? 대부분 이러한 구간 내에서 이탈했다가 들어왔다가 이탈했다가 들어왔다가 여기서 등락이 나오다가 슈팅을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박스권 지금 하단 부분이 사만 원을 깨졌다고 손절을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단 반등선 전후에서 이탈 다시 유입, 이탈 유입 이렇게 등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했었던 종목들이 오리엔트 정공이라고 있어요. 오리엔트 정공이라고 있는데 오리엔트 정공이 지금 딱 보면은 봐봐요. 얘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빠졌던 구간들, 얘는 여기가 뭐야? 고가가 십이 퍼센트, 그쵸? 여기서부터 또 주가가 빠졌던 구간들, 그쵸? 장대 음봉. 얘도 보면은 올릭스는 이러한 흐름이 한 번 나왔어요. 근데 오리엔트 정공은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나왔어. 주가가 미친 듯이 빠져요. 그쵸? 그러니까 얘도 지금 박스권 우리가 하단으로 갔을 때 어디였어요? 원래 여기요, 여기. 여기가 깨지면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그 여기가 깨지면 대부분 손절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여기 반등선 중심선 여기 전후에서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그쵸? 이 자리. 자, 이 자리. 이거를 파란 색깔로 표시해 놓을게요. 반등선 전후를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를 이탈을 했다가 들어왔다가 이탈을 했다가 들어왔다가 이러한 흐름들이 나와요. 그쵸? 그러면 이러한 흐름들이 나왔을 때 여기 날짜가 지금 언제예요? 여기 날짜가. 여기 날짜가 보면은 주가가 자, 날짜를 보면은 일월 이십삼일이에요. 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일월 이십일일이에요. 그쵸? 그 결과적으로 주가가 당연히 이 구간 전후를 전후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뭐야? 반등선 전후까지 빠진 다음에 주가가 추가 하락으로 급락이 나올 것 같고 계단식 하락으로 미치는 듯이 다 상승폭을 반납할 것 같지만 결과는 어떻게? 주가 개급등 나왔어요. 그쵸? 이러한 내용들을 오리엔트 정공 저점 찍힌 날짜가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그쵸? 이 오리엔트 정공을 제가 일월 이십일일 날 말씀을 드려요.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봐요. 들어, 재생 한번 해볼게요. 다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러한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한 거 맞아요. 내가 봤을 때 못해도 삼분의 일에서 절반은 차익 실현했어. 근데 남은 물량을 어떻게 뺄 거냐고. 주가를 계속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주가 남은 물량을 털 수가 있어요?
못 털어요. 그럼 뭐야? 한 번 반등을 세게 주면서 여기서 고점 딱 팔아치우고 exit 할 거라는 말이야. 그러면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는 그 exit하는 날짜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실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이 영상을 일월 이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올릭스처럼. 근데 결과적으로 오리엔트 정공 일월 이십일일 여기에요, 여기. 그쵸? 제가 영상을 찍고 딱 이틀 더 빠집니다. 빠지는 것도 뭐 얼마 빠지지도 않아요. 망점 마이너스 영 점 육팔, 마이너스 뭐 사 퍼센트, 한 오 퍼센트 빠졌네. 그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고 계급등이 나오는 거야. 그쵸? 그 이런 구간에서 털린 사람들만 바보가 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도 얘기했었잖아요. 오리엔트 정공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얘가 아까 여기 앞에서 보면은 절반 차익 실현. 그쵸? 이 구간에서 절반 차익 실현했어. 절반을 차익 실현했어. 그쵸? 그리고 나서 제가 남은 절반을 안 팔아요. 남은 절반을 안 팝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절반 매도했던 거 뭐야? 재매수해. 그리고 주가 슈팅 나와. 그리고 칠천 원 전후 갔을 때 또 절반 매도 해놓고, 그쵸? 전량 매도 했었나? 하여튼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올릭스 역시도 똑같아요. 제가 올릭스 역시도 사실상 육만 이백 원 전후에서 지금 절반 매도를 한 거잖아요. 이거는 뭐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올릭스 역시도 여기 보면은 삼월 사일 날, 그쵸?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하지 않습니다. 자, 천이서 구독자분들, 지금 이 자리 현재 육만 이백 원 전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이 구간에서 일단 절반 매도 진행합니다. 흔들리는 흐름 올 거예요. 그 흔들리는 흐름이 이 구간까지도 올 수 있고 혹은 이 아래까지 뺄 수도 있어요. 어디 구간에서 지지가 되는지를 보고 절반 매도했던 거 어떻게 아래에서 다시 재매수로. 지금 오리엔트 정공이랑 똑같잖아. 그죠? <clears throat> 지금 올릭스 같은 경우도 뭐예요? 이 구간에서 절반 매도 해놓고 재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재매수를 이 하단 혹은 반등선 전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타점으로 오면은 제가 저점 매수를 드릴 거고 고점 매도 역시도 제가 훨씬 더 윗 구간에서 드릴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제 뭐 오리엔트 정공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올릭스 역시도 그런 흐름을 가져갈 거니까 올릭스를 가지고 있는데 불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올릭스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제 제이의 오리엔트 정공 이 정도의 수익을 꼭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오리엔트 전공도 제가 다 무료로 다 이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쵸? 그런 부분들은 제 개인 채널 천이서주식TV 지금 혼자 운영하고 있는데 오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무료로 진행을 할 거고, 이 오리엔트 전공도 마찬가지였어요. 구독을 했다고 제가 이러한 사인을 드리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한테 그러한 사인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릭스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릭스에 관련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어쨌든 간에 올릭스에 관련된 저점은 디 오 거래 안에 빠르면 오늘 내일 잡혀요. 아무리 늦어도 월요일이야. 제가 얘기했잖아. 딱 월요일자 주가 흐름을 보고 결정을 하겠다고. 월요일 전에 주가가 오만 오천 원 정도 가면 매도를 때리는 거고, 그게 아니라 지금처럼 기거나 하락을 한다. 그럼 뭐야? 딱 월요일 날, 그쵸? 시간 외면은 답이 나와요. 얘네 이십사일 날 청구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이십일일 공, 공매도부터 때리는지 안 되는지, 그냥 이십사일 날 장 마감되면은 주가 흐름은 나온단 말이야. 그때 우리가 뭐야? 상황 봐서 저점 매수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월요일날 주가 흐름 보고 이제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 준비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면은 어느 정도까지 또 주가 파동이 나올지 어느 정도 단기 저항 매물대가 또 형성이 됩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올릭스도 제가 이 자리에서 삼 일 전에 말씀드렸어요. 육만 이백 원 절반 매도를. 그리고 삼 거래일 뒤에 정확하게 그 가격대 찍고 주가는 급락이 나옵니다. 올해 전공 저점도 뭐야? 삼 일 전에 말씀을 드렸어. 그쵸? 그리고 고점 매도 역시도 삼 일 전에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올릭스 역시도 예외 없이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릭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올릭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올릭스에 관련된 대응 꼭 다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